아, 오늘은 창후리 근처 수로에 왔습니다. 음, 원래는 창후리 선착장에서 어, 바다에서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음, 낚시를 못하게 돼갖고 근처에 수로로 왔습니다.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조가통에 담아야지. 음, 이렇게
어떻게 찾았어?
찾았어. 아, 그거 내 여섯 개인가
되게 많았었는데.
네 개인가 있는데.
어, 올라왔다. 어, 잡았다. 오, 이야.
붕어. 야, 이거 확실히 이렇게 자연산은 깨끗해.
와, 음, 이게 제대로 걸렸어.
괜찮아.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면 빠져.
응. 어,
잡았어.
진짜? 오, 이게 뭐야?
어, 뭐야. <gasps> 거대 피라미
어, 아,
떨어졌어. 어, 잡았어.
오, 크네.
챔질에서 잡았어.
자, 아까 걔랑 왔다 갔다 하는구나.
응.
오, 큰데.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 두 마리째.
오, 뭐야? <laughs>
너, 너 멀리 던지지 마. 오, 이번 건 좀 크다.
오, 오, 잠깐만.
아닌가? 어우, 크, 제일 크다 그래도.
어, 크네. 어, 크네, 크네.
봐봐, 멀리 던질 필요 없다니까.
어, 오, 크네.
어휴.
어, 크네. 야, 지느러미 이렇게 이렇게 한다? 아, 오, 올라왔어. 아싸.
<laughs>
이 애들이 상처났어. 지느러미.
지느러미 상처야?
아닌가? 똥꼬인가?
아닌 것 같은데.
똥꼬?
그런 것 같은. 똥 싸는 것 같은데.
어, 티, 어, 어, 또 잡았어?
어. 오, 피라미.
오, 어, 큰데.
<laughs> 피라미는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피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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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라미. 거대 피라미.
어, 크다.
왕피라미. 피라미 아주 난리를 치는군. 얘는 그냥 바로 놔줄까?
응, 어, 어.
얘는 죽어. 얘는 잘 죽어. 가만히 있어. 흔들지 말고 가만히 있어. 놔줄게. 음, 거의 붕어급이야.
잘 되면 흔드는 거야. 응. 어, 가야 되는 것 같아.
가라!
가라.
자꾸 건드린다, 자꾸.
어, 올라온다.
어? 잡았어.
어, 올라왔어. 천천히 올라와.
어, 잉어가 같아. 아니, 노랗다, 이거는.
좀 노래?
붕어인데?
응?
어, 붕어야. 근데 노랗다.
약간 누리끼리 하다.
어, 노랗다, 얘는. 일로와, 일로와. 이거 봐. 좀 노래, 얘는.
음, 누리끼리.
그지?
어.
근데 보면 붕어야. 잉어 아니야.
지느러미가 이렇게 막 움직이고 막 <laughs> 보리발 같아.
어, 진짜.
어, 이렇게 이렇게. 다른 건 안 움직이고 그것만.
음,
얘 똥 싼 거 봐.
똥인지 아니면 뭐 물에서 뭐가 나오는 건지.
똥이야.
이게 양어장에서 손맛해서 잡는 것보다 여기서 이렇게 자연에서 잡는 게 더 재밌다니까.
응. 응.
이게
여기 손맛터야.
멀어서 기름값이 들잖아.
<laughs> 기름값 이만 원이랑 이만 원이랑 퉁치는 거야.
오, 얘는 그래도 사이즈, 근데 사이즈가 다 비슷비슷하다.
어, 납작, 얘들이 납작, 납작해서.
응. 깨끗해, 여기 거는 고기가.
어, 이거는 몰랐는데.
음, 진짜 그 지드러미를 살짝 움직인다.
어, 귀엽.
것 같아서 어, 놔주려고.
응. 놔줘야 될 것 같아.
몇 마리야?
안 보여. 둘, 넷, 여섯, 여덟, 둘, 넷, 응.
한 여덟 마리 되나 보다. 그지?
응.
어디 한번 잡아나 보자. 어떻게 생겼나.
어? 아, 냄새가 비린내나.
어, <laughs> 한 마리, <laughs> 두 마리.
아,
<laughs> 깨끗하다, 근데 붕어가. 세 마리, 그지?
응.
아이고. 자, 이거 봐. 붕어 새끼. 어, 어이구.
오, 크다. 잘 가라.
몇 마리인지 까먹었어.
응. 여섯 마리, 다섯 마리?
아이고, <laughs> 한쪽, 한쪽, 이렇게, 이렇게 양쪽, 양쪽 움직이는 나 다 처음 봤어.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지까지 잡은 거 중에 제일 큰데. 오, 오, 큰데.
와, 크다.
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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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색깔 엄청 귀엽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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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안 올라왔어.
오, 이것도 좀 크다.
응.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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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근데 애들이 옆구리 좀 상처가 있다?
아, 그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지 뭐. 뭐 아까 근데 어, 꼬리가 어, 어.
근데, 어, 어, 얘 놔줘야 되겠다.
얘는 얘는
병들었다.
바로 방생.
몸이 약간 울긋불긋하잖아. 그치?
붕어?
어, 어, 깨끗하다.
어, 깨끗하다.
상처 없다.
이야, 깨끗하다.
팔 봐, 팔 봐. 이렇게, 이렇게.
훌치기가 아니라 지느러미에 걸렸어.
지느러미에 한번 걸렸네. 지느러미 어떻게 걸렸지?
아이씨.
비늘
이렇게 돌아. 가만 있어.
꼬리 흔들고
어.
아프니까.
이 여기
계세요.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얘도 봐, 얘도 꼬리 쪽에 상처 있잖아.
그러네. 이거 뭐 거머리 같은 게 먹는 건가?
음. 있나?
뭐야? 여섯, 여섯 마리 있, 여섯 마리 있어.
음.
이거 일곱 마리 있지?
어. 얘가 쭉 물고서 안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그래.
<laughs> 나는 몰랐네. 어, 떨어졌어.
얘는 손질하기가 힘들다. 희한하다. 쑥 올라오면 슉 했는데 안 돼. 진짜 슉 소리 나게 해야 되나 봐. 그 사람들처럼.
음. 오, 여기 뭐 깊어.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씨!
어, 잡았다. 오.
상처가 나왔어.
오, 이거는 그래도 그 좀 사이즈가 그 중에서 그나마 좀 큰데.
통통하다.
오.
응, 상처 있다. 이렇게 빼줘.
아.
옆에서 잘 안 보여요.
<coughs> 여기서 봐야 되나?
어. 보이긴 보이는데.
자, 놔줍시다. 열 마리.
짜잔.
자, 어이구. 자, 한 마리.
슝.
가라숑. <laughs> 두 마리. 어우, 깨끗하잖아.
응.
비늘도 하나도 안 벗겨지고. 이런 거를 그런 유, 유리터 그런 데다 가풀 하나 키워야 되는데.
응. 키우면.
오, 이거 크다. 어휴, 이게 안 잡혀. 이런 거.
응.
자. 어, 이거 제일 큰 거. 오늘의 장원.
뭔가?
<laughs> 이거 자기가 잡은 게 제일 큰 거야.
아까, 아까 자기 잡은 게 더 큰 거 같아.
이게 제일 큰 거야.
어?
응. 얘는 애기. <laughs>
음. 안녕. 아, 얘는 상처 있다.
열 마리. 어우, 얘는 깨끗하다.
어, 응.
그지? 얘도 이 정도면 깨끗하지.
음.
응.
끝?
얘 한 마리 더.
끝? 또 있어? 응.
오우, 반항을 해?
와, 깨끗하지.
음, 음.
자,
손맛하네.
오늘 잡은 고기 마지막 방생. 아, 세 번째 방생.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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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자, 깨끗합니다. 잘가. 어휴, 잘가. 재밌었어 오늘.
네. 아휴, 아이고.
<laughs> 오우, 오우. 그래도 이런 붕어는 별로 찔리는 게 없어서.
음.
<laughs> 깨끗. 잘.
안녕.
슝. 마지막 한 마리.
또 있어?
야, 어.
어.
오늘 총 잡은 여기다 넣은 것만 스물 한 다섯 마리 되는 것 같아.
응.
이쁘지?
응.
비늘이 샥 점점 쭈르륵 가 있잖아.
그냥 우리끼리 해, 얘는.
응.
됐어. 음, 지금 우리가 다 넣고 그러지. 이거 좀 심각하잖아.
여기 쓰레기 내가 볼 때는 주워서 모아서 태운 것 같아.
응.
너무 많아서.
아, 그런가?
음.
근데 이런 거 너무하잖아.
그러니까 여기만 버려.
응. 부대기 나오는 거 아니겠지?
<laughs> 안 나와. 빈통이야.
부대기통 아니야, 이거?
머리 조심해. 거기 뭐 거미줄 있어.
아, 맞다.
밑으로 거기까지만. 응, 쓰레기 모아서 태운 것 같아.
응.
내가 볼 땐. 이 사람들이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응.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